십일월 달에도 오만 원씩 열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댓글 여러분들 많이 달아주세요. 저번 시간에 저기 한게임포커 이십 주년 사실 내가 못해서 꼴찌한 게 아니고 패가 안 들어오더라. 한게임포커 봤나 얘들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그 자리에 앉았다 하면 그냥 다 죽어야 돼. 임선비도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죽었고, 그 자리에 있는 그냥 카드 자체가 안 들어와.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다. 그냥 완전 카드가 어? 아우 진짜 쓰레기야. 뻥을 칠 수가 없어. 애들은 다 찐카니까. 야, 원큐 있잖아. 다른 애들 댄스 연습을 많이 했거든. 원큐도 그날 가서 연습을 많이 했단 말이야. 야, 춤추는 거 보고 놀래붙다. 시계 하나 올라온 줄 알았어. 진짜 전국 노래자랑에서 아저씨가 나와서 춤출 때 약수터 아저씨 뭐 그런 저 느낌으로 딱 나와서 춤추는데 깜짝 놀랐다. 아, 춤 진짜 근데 와, 춤 진짜 못 추더라.
누가 기침을 하였는가?
어? 춤 진짜 못 춰. 자, 일단은 오늘은 저기 한게임포커 시원하게 막 십일만 원 충전해가지고 얘들아 한판 붙자. 어이? 자, 접속해서 자 한번 쳐보자. 원래는 내가 잘하지 솔직하게. 근데 그 분위기에서 내가 야리면서 쳐봐라.
피씨포커 그대로 한게임포커 클래식.
또 졸라 노잼이라 한다 얘들아. 맞나 아이가? 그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카드가 안 들어오는데도 그냥 막 쳐버렸어. 어, 십일억 있네. 충전 안 해도 되겠는데. 잠깐만. 십일억이면 한 백억 따겠는데?
아침
내가 이렇게 방송에서 하는 것처럼 해버리면 다 그냥 이기겠다 얘들아.
쓰리컷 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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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맥스 맥스.
벌써 봐라. 사, 육에 팔. 다 죽여버릴게. Max. 따라와. 아이고 콜?
점심
소나무!
저녁
스페이드!
one 패스 콜,
십 원도 없는 줄 알았거든. 어차피 충전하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십일억 들어, 어, 그거 일단 다 날렸고, 어, 깔끔해. 괜찮아. 아, 아, 오가 하트네. 이 사바람이.
콜, 콜, 아침 one 컷 two 컷 two 컷 콜, 맥스
오가 하트네. 아, 제발. 짝! 콜. 어! 고마워.
콜, 점심 패스 저녁
다 넣어. 어, 나도 뺐어. 가와. 가와, 이 사바람아. 다 가와. 뻥치지 말고 알았지? 한 장 따는 거 봐라.
패스 체크, 콜,
죽어라. 책 같은 소리. 가와. 확! <laughs> 아예 진짜로 여러분들 이게 내 실력입니다. 대회 때는 분위기 맞추려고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에?
one 컷 one 컷 콜, 점심 one 컷 one 컷
어, 야 봐라. 야, 이 사바람아. 콜했나? 일삼사인데 골프 태울까? 자, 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콜, 저녁 one 컷
어이, 따라와. 넌 지구 끝까지 쫓아가 본다. 알았나? 삼십이억 이제. 다 넣어라, 이 서바람아.
one 컷
넣어라. 오메이드다. 마 맥스다.
맥스
콜.
이렇게 어, 여러분들 어, <laughs> 왜 퇴장 안 시키나 싶었다. 너무 잘하니까. 자, 오늘 강퇴 첫 번째 어, 강퇴 당했네요. 첫 번째. 아니, 돈 따고 강퇴 당하니까 기분 좋네. 자, 그러면 지금 백이십이억 있네. 와, 클로바 제발 클로바.
One cut. 저녁. One cut.
콜.
아, 아, 재수 겁나 없네. 아, 아,
체크. 콜.
콜,
아, 나 미치겠다. 베이스로 먹을 줄 알고 있었는데. 아, 아 강퇴를 왜 시키는 거야? 기분 나쁘게.
One cut. 저녁.
졸라 빨리 했는데.
Two cut. Two cut.
야, 우리는 한번 할게.
Two cut.
안 밀어도.
맥,
그렇지. 육십구억 칠십억 더 없나? 자, 풀.
점심. 패스.
패, 패스야?
체크.
콜,
Max.
콜, 콜.
한 잔 바꿀게.
점심.
야, K는 아니다. 알았지? 제발.
One cut. One 패스.
제발. 큰일 났다.
저녁.
잠깐만 있어봐.
콜, 콜.
아, 근데 이제는 뭐 큰 방에서 안 하면 얘들아 느낌이 없어.
하프.
Die,
합.
하프. 콜.
따라와.
점심. One cut.
뭐하노?
하프.
폴. 바꿔라.
One cut.
파.
하프.
풀.
Die.
내가 잘못한 게 뭐 있는데? 내가 왜 뭐가 느려 임마. 졸라 빨리 했는데. 야, 이거 더 이상 어떻게 빨리 하노? 내가 오토도 아니고 임마. 자, 하프.
하프. Die.
Two cut. One cut.
땅.
하프, 하프.
하나 씨발. 이럴 때 제일 코 낀다. 코 껴.
저녁. 패스.
하하, 내가 뒤졌다.
One cut.
아이 새끼.
Max.
아, 잠깐만. 저 스바람이 없는데 뻥쳤어. 하나 남았어. 야. 아, 숨도 안 쉬고 하프 쳐버리는 거야. 아, 이래가 내가 한 캠, 어, 포카가 재밌다니까.
Die.
쫄보 쫄보.
Die. 콜. Die.
점심.
어이, 세 장.
컷. One cut.
넌 뒤졌다.
하프.
제발. 콜. 어휴, 고마워.
저녁. One cut.
아우, 진짜 니밖에 없다. 하프 쳐라. 감아버리.
Die.
아이, 아이고 아이고.
하프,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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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이구야, 얘 한 번씩 흐름 올 때가 있어요.
Two cut.
그때는 내가 막 인정사정없이 돈을 따버리거든.
Two cut. Three cut. One cut.
클로바 들어오면 돼.
콜.
클로바. 클로바.
One cut. One cut.
원큐 원, 어? <laughs> 니가 먼저 하프 때려?
콜.
저녁. 패스.
나도 패스.
패스.
아이고, 하프 때렸나? 콜.
콜.
뻥쳤지? 에라이 써봐라마. 오늘 막 다 잡아, 싹 다 잡아버린다. 어? 구라치지 마라. 잠깐만.
Three cut.
빙, 하프, die, die, 하프,
하프. 그냥 못 가지. 어, 카드가 잘 들어와. 하프에 하프? 콜.
콜,
점심. 패스.
너 뜨기만 떠봐라. 하트.
One cut.
하프,
Max!
Max.
서드.
콜,
저녁.
깜짝 놀래기다.
패스.
이 써봐라마.
패스.
체크, 콜,
갖고 와. <clears throat> 와, 칠 메이드인데, 와, 저래 죽으면 얘들아 어떻게 놓쳤대, 저 심정.
하프, die,
어!
Die.
야, 죽지마!
die,
아, 나 씨발. 아, 나 씨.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아, 나 씨발. 아, 그래, 구십오억 먹을 수 있었는데. 아.
하프. 콜.
콜, 콜, 콜,
아침.
One cut.
Three cut. Three cut. One cut.
Two cut.
하프.
Max.
die, 콜,
Die.
먹었다.
콜.
백억 먹었다, 얘들아.
점심. 패스.
야들아, 백억 먹었다.
패스. 저녁.
갖고 와.
One.
패스.
아이, 갖고 와. 뻥치지 말고 가와.
패스.
Die.
체크, 콜,
고마워. 그렇지. 자, 기다려봐.
하프, 하프,
하프, 하프, 하프.
이거 무조건, 무조건 기본 하프야. 무조건.
콜,
콜, 콜.
아침. Two cut. 패스.
One cut.
콜.
Max. 저녁. 패스.
One cut.
체크,
콜.
말! 이백억. 자, 자, 조용.
박스.
학.
박스.
One cut. One cut.
die,
Max.
Max.
Die. 콜.
따라와. 그냥 붙어.
점심.
따.
Two cut.
One cut. One cut.
느낌 오니까.
저녁.
Two cut.
패스. One cut.
Die.
아, 씨, 육이 떴다. 아우, 씨.
콜,
아, 하트 떴는데. 아, 육. 진짜 잘 쳤는데. 와.
Max.
콜, 콜.
점심.
One cut.
One cut.
One cut.
저녁. One cut.
책.
One cut.
콜,
아씨, 졸라.
콜.
아, 일삼오. 카드는 이래야 돼. 아니면 못 먹어.
One cut.
One cut.
패스. 패스.
야, 하트 나와야 되는데.
One cut.
One cut.
패스.
아, 나 재수 졸라 없네, 진짜.
체크, 콜, 콜,
콜.
야, 이게 안 나오네, 이거.
Three cut. One cut. Two cut. Three cut. Two cut.
빙, 콜, 콜, 하프, die, die, 콜, 콜,
점심. One cut.
빨리 해라.
패스.
바쁘니까 써봐라, 봐.
빙, 하프,
까불어봐라. 가온나 이 번 방에서 일 등이니까 한 번도 진 적 없어.
die,
Max.
콜,
저녁. 패스. 패스.
후회하지 마라.
체크, 콜,
메이드가 잘 떠. 사람들이 희한하네 이거.
Half,
원래 잘 안 뜨는데.
half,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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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하나만.
Three cut, two cut.
아, 베이스 하나만 더!
Three 패스.
올인.
Half, die, 콜, die, 콜.
Max. 점심. Two cut, 패스. One cut.
아,
저녁. Two cut, 패스.
Check, 콜, 콜.
아이씨. 저번 주에 한 게임 방송 금요일날 쉬가지고 대체 근무 오늘 방송했고, 이번 주에 금요일날 방송을 한 번 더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시작을 백억으로 할게 얘들아. 아니면 가위바위보를 최초로 한 삼십 판을 해보자. 얼마나 주는가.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